여러분들은 추억의 닭블레이드를 알고 계신가요? 닭을 한 블럭에 몰아 소환하면 마치 팽이처럼 보여서 붙여진 이름인데요. 지금 해보자고 시도하면 닭이 지들끼리 껴 죽어버려 불가능해서 이젠 한 조각의 추억으로 둘 수밖에 없겠네요. 가 결론이었다면 영상을 만들지도 않았겠죠. 안되는 결정적 원인이 특정 수 이상으로 겹치면 죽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겹쳐 죽는 것만 막으면 바로 가능해지죠. 여기서 게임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entity가 최대로 겹쳐질 수 있는 수를 설정할 수 있는 규칙이죠. 이 숫자를 적당히 천으로 설정하고 다시 한번 닭블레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잘 되는 모습입니다. 이제 떨어뜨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.